안녕하세요, 얄리쓰리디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리뷰했던 Xeon E five 이육구공 V thre의 multicore와 single core 시네벤치를 돌려볼까 합니다. 이런 벤치마킹을 해본 적이 없는 초보임을 감안해 주시고 많이 미흡해도 가볍게 편하게 봐주십시오. 그럼 바로 multicore 시네벤치부터 돌려볼 텐데요. 영상은 십 배속가량이 들어가 있는 것을 참고해서 봐주십시오. thread가 많아서 그에 맞춰서 여러 군데서 tasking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. 일, 이만 원밖에 안하는 CPU 치고는 멋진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Xeon 이육구공 V thre는 이천십사 년에 나온 서버용 씨피유입니다. 십이 코어 이십사 thread로 기본 clock은 이 점 육 기가이고 booster clock은 삼 점 오 기가입니다. 엘원 캐시가 칠백육십팔 킬로바이트이고 엘투 캐시가 삼 메가바이트, 그리고 엘쓰리 캐시가 삼십 메가바이트입니다. 이십이 나노 공정이며 티디피는 백삼십오 와트로 서버용이라 역시 전력 소모는 큰 편입니다. 벤치마킹 시 특이했던 것이 기본 clock이 이 점 육 기가헤르츠이고 booster clock이 삼 점 오 기가헤르츠인데 multicore 벤치마킹 시의 clock은 이 점 구 기가헤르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게 순정 CPU 보드 상태에서인 건지 아니면 개조보드 자체에서 삼 기가로 동작하도록 바이오스가 수정되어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이후에 씨모스에서 CPU 전원 공급 등 몇 군데를 건드려 봤는데 오히려 벤치마킹 시 속도가 이 점 육 기가헤르츠로 더 떨어져서 그냥 디폴트로 쓰기로 했습니다. 벤치마킹이 완료되었습니다. 에이엠디 라이젠 일 세대 octa-core인 천칠백 엑스 정도의 성능을 낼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씨피유를 구입을 했었는데요. 천칠백 엑스 기준인 팔천팔백팔십구 점보다 월등히 높은 구천구백팔십팔 점이 나왔습니다. 다만 아이러니하게도 아래쪽 십이 코어 이 점 칠 기가헤르츠 Xeon 이천육백구십칠 V two 기준 점수가 팔천삼백칠십팔 점으로 되어 있네요. 벤치마킹 시 이 점 구 기가헤르츠 clock으로 계속 작업이 들어갔던 게 점수가 높게 나온 이유가 아닐까 하고 추측해 봅니다. 자, 그럼 single core 벤치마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게 또 재밌는 게 single core에서는 한 개의 코어만 가지고 모든 작업을 할 줄 알았는데 가끔 번갈아가며 코어를 바꾸는 듯 합니다. Single core에서는 특이하게 속도가 이 점 사 기가밖에 나지 않는 이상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당황스럽습니다만 어쨌든 single core 벤치마킹은 빠르게 넘기고 결과를 보겠습니다.
육백구십칠 점. 참으로 심히 부끄러운 결과입니다. 바로 위에 이 점 삼 기가헤르츠 아이 세븐 씨피유에도 밀렸습니다. 처음에 단순 벤치마크 영상을 녹화해서 올렸다가 multicore는 유독 잘 나오고 single core는 기대 이하의 결과가 나와서 이유를 추측할 수 있도록 CPU clock이 보이도록 녹화를 다시 했습니다. 결론은 싱글에 특화된 소프트웨어에서는 쥐약이지만 멀티에 특화된 경우에는 뛰어난 가성비를 보인다였습니다. 이상 서툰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알리에서 십팔 코어 CPU 두 개를 dual로 구성한 삼십육 코어 칠십이 thread 제온을 주문했습니다. 도착하면 또 테스트해보고 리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인 칠구공 엑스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cinebench 돌렸다가 아, 이 녀석은 괴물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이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